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불량인생탈출기, 예. 빌린 돈이 있으면 사전에 미리 갚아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대인관계가 원만하기를 다 원하죠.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고 인기가 많은 사람이길 원하고, 그리고 이제 신뢰도도 높고 약속도 잘 지키고, 대인관계는 사실은 그런 거지 않습니까? 약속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신뢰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건데, 이거를 이제 비단 예를 들어 보면은 그 채무자가 그 돈을 빌릴 때는 지인들로부터 돈을 빌릴 때는 굉장히 저자세입니다. 저자세고 아주 뭐 친절하고, 그리고 온갖 딱한 사정을 얘기하면서 돈을 빌려줄 사람을 상대로 연민이나 동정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게끔 하죠. 그래서 돈을 빌립니다. 예, 빌릴 때는. 근데 돈을 빌릴 때는 그런데 돈을 갚을 때는 또 어떠냐? 물론 너무 어려워서 못 갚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면은 갚을 때는 이거 뭐 차일피일 자꾸 미룹니다. 이거 딴 거 다 하고 있는데 지금, 심지어는 뭐 여행도 가요. 내 돈 안 갖고. 그리고 지금 그때 돈 빌릴 때, 애기가 아파서 그 병원비가 필요하다, 뭐 어쩐다 저쩐다, 그거 하고 또 나중에 알고 봤더니 사정이 틀린 거죠. 그 설명하고 돈 빌려주게 내가 돈을 빌려줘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끔 만든 그 설명이 거짓말이었다는 그렇게 확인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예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돈 갚는 시기가 지났는데, 갚아야 될 시기가 지났는데, 돈 갚는 시기를 변제기라고 하죠, 법적으로는. 연락 두절되고, 전화 내 전화번호 하면 번호 뜨니까는 안 받고 뭐 이러죠. 그리고 아예 만세 부르려고 그러는 건지 재산을 은닉하는 채무자도 있습니다. 예. 아니면 뭐 다, 응? 짜고 치는 고스톱으로 재산을 또 다른 타인, 제3자에게 돌리거나, 그리고 또 돈을 갚는데 갚기는 갚는데 갚는 게 꼭 술자리나 식사 자리에서 갚아가지고 밥값이나 술값을 내게 만드는 그런 경우도 있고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은행을 제외하고는, 은행은 이제 대출금을 먼저 상환하게 되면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으니까 잘 계산해 보셔야 돼요. 이자 납입하고 이제 중도 상환 수수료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먼저 갚는 것이 이득인지를 봐야 되는데, 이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하고 내가 인기가 있는 사람, 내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빌린 돈을, 지인들로부터 빌린 돈을 갚아야 될 시기 이전에 먼저 갚으세요. 예. 그러면 채권자, 이거 아직 갚을 시기가 아닌데 왜, 이렇게 해서, 응? 그 채권자는 어떻게, 그 지인은 그 사람에 대해서 높은 신뢰도를 갖게 되고, 아, 약속을 잘 지키는구나 라고 할 거고, 본인이 들었던 그 설명, 돈을 빌리게 된 이유에 대해서, 그거 해결됐냐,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관계가 돈독해집니다. 예. 갚아야 될 시기보다 먼저 갚는 거죠. 예. 그런데 이거를 좀 더 이제 우리 삶으로 이제 확대시켜 보면은 결국에는 대인관계가 원만하게 되느냐 아니면 이제 내가 인기가 없는 사람이 되느냐, 이거는 결국 약속이나 어떤 신뢰성과 관련된 어떤 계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항상 최우선으로 먼저 처리를 하는 것으로 확대해서 할 수 있습니다. 돈을 먼저 갚는 것처럼, 빌린 돈을 먼저 갚는 것처럼 타인과의 약속이나 신뢰와 관계된 어떤 그런 상황, 계기, 사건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항상 그것을 먼저 약속된 것보다 먼저 처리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약속된 것보다 먼저 이행하려고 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이제 사람을 대하면 분명히 그 대인관계가 원만해질 뿐만 아니라 돈독해지고 단단해집니다. 예. 그래서 불량 인생에서 탈출하고 사람들과 원만하게 되고 내가 인기가 있고 신뢰, 그 사람은 믿을만해 하는 그런 평가를 받고 싶다면은 빌린 돈을 먼저 갚는다, 그런 생각을 품고 그 사람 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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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인들과의 관계를 이제 유지해 나간다고 하면 분명히 뭐랄까 대인관계에서의 불화라든지 이런 가능성은 확실하게 줄어들 것으로 장담합니다. 예. 그래서 빌린 돈이 있으면 먼저 갚는다. 갚을 시기보다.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다른 삶의 부분에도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사람들의 반응이나 사람들로부터의 어떤 스트레스 받는 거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줄어들고 관계가 원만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